얼굴이 다 유통기간이 다 다른 사람인데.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나이가 스물, 아, 서른? 쌍트 입은 총각이 제일 어리게 생겼네. 제일 어리게 생겼네. 그래도 그렇지, 이게 뭐예요? 남자 네 명이서 우울하게. 그냥 소주나 먹고 그냥 집에 들어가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잠깐만, 남자 네 명이 아닌 것 같은데? 그 밑에 일행 있죠? 저 맨 앞에 앉아있는 남자 두 분 맞죠? 지금 총각 여섯 명이 놀러 온 거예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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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지금 한 잔 드신 상태예요? 이제 끝나고 먹으러 갈 거예요? 먹고 온 거죠? 그러니까 남자 네 명이 이거 용기 있게 타지. 맨정신이었으면 못 타. 그러면 일 차만 끝나고 온 거예요? 일 차까지 하면 이 차까지. 일 차. 자, 이제부터 네 분 중에 떨어지신 분 이 차 쏘는 겁니다. 밑에 있는 총각들은 개이득이지. 팔도 안 아프고 돈도 안 내고 술도 얻어먹고 얼마나 좋아. <laughs> 남자 일곱 명이야? 한 명 더 늘었네. 자, 출발할게요. 아유, 이쪽은 커플석이네. 여기 우리 보라색 블라우스 입은 아가씨야 여기하고 옆에 있는 친구하고 왜 가운데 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붙어야 잡아줄 거 아니야. 커플이 아니라고요? 커플은 맞는데 결혼을 하신 거예요? 니들 정체가 뭐예요 그러면? 아, 썸! 썸! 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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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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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 내가 당신들 진도는 내가 빼줄게. 기다려, 알았지? 원래 다 썸이 시작이 다 그런 거야. 옆에 우리 꼼대 총각은 좀 나이가 어려 보이는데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고. 이제 고이, 올해 고이? 열여덟 살이란 얘기야? 어. 여자친구 좀 많이 먹여라. 너무 말랐다, 야. 오늘 네가 다 먹지 말고. 여자친구 너무 말랐네. 아니, 이, 이렇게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타는 놀이기구를 혼자 타고 있는 아가씨도 있네? 괜찮으시죠? 누구랑 놀러 오셨어요? 친구야. 친구분 손 들어보세요. 아, 저 밑에 형광색 입으신 분 왜 안 탔어요? 겁이 많아서요. 형, 너도 안 타는 게 맞아요. <laughs> 뭘 혼자 즐기겠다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 몇 살이에요, 아가씨? 스물일곱. 남자친구는? 없어요? 잠깐 기다려요. 반대편에 네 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네 명 중에 차 있는 사람 손? 어, 안경 낀 총각. 슬리퍼 총각. 여기 나이키 슬리퍼 총각. 술 취한 거예요? 아, 뭐, 먹고 온 건 아닌데 취한 건 아니죠? 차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나이키 슬리퍼 총각은 차종이 뭐예요? 차종. 에스유브이? 그러니까 어떤 거? 산타페? 투싼? 여기 안경 낀 총각은? 큐엠? 큐엠쓰리? 누가? 아, 얘가 더 좋다고? 어, 기다려봐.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큐엠쓰리 좋아하세요? 아, 차를 몰라요. <laughs> 차, 차면 좋은 거예요. 예. 자, 출발할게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썸이었구나. 그래서 말 똑바로 못했구나. 아, 근데 총각 몸이 되게 좋다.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헬스 트레이너를 하고 계신 거예요? 총각. 아, 직업군인? 대위? 중사. 아가씨 꼭 자, 꽉 잡으세요. 알았죠? 중사 정도면 괜찮아. 얼굴 꼬박꼬박 들어오고 얼마나 좋아. 즐거운 시간 되세요. 출발합니다. 야, 중사가 얼마나 좋은데. 집에 도둑 들면 총 쏴도 되지. 얼마나 좋아. 야, 평생 직장이야. 평생 직장. 어, 다만 전쟁 나면 죽어요. 예, 그거 빼고 다 괜찮은 거야. 어. 중사 정도면 그래, 괜찮지. 어, 몸 되게 좋다 근데 진짜. 야, 몸은 거의 김종국급인데? 근데 과연 하는 행동도 김종국이 될지 김종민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 자, 아가씨부터 여기 있는 우리 보라색 아가씨가 힘들어하면 그렇지, 그렇지 중사, 그렇지 중사. 야, 내가 태양의 후예 실사판을 여기서 보고 있네. 그렇지 중사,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야간 전술 훈련 발동. 야, 옆구리 만지지 마. 거기 얼마나 예민한 곳인데. 총각, 여자의 옆구리는요 가족도 모르고 본인만이 알고 있는 곳이에요. 거기 함부로 만지면 안 돼. 커플이 되면 만져도 상관없는데, 아니 썸이잖아. 근무지는 어디예요? 수원? 어, 가깝네. 그럼 아가씨는 사, 사는 곳이 어디예요? 서울이요? 아, 가깝지. 한 시간, 두 시간이면 가는데 뭘. 실례가 안 된다면 우리 총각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서른다섯? 우리 아가씨는 나이가 어떻게 되시고? 서른셋? 서른셋? 서른셋. 스물셋일 순 없잖아요. 그래서 서른셋. 이제 결혼해야지. 만나서 한 일, 이 년 연애하고 결혼해야지.
뭐 두 분도 이제 왜 이렇게 결혼을 전제로 만나실 것 같은데 아가씨는 직업이 뭐예요? 일반 회사원? 일반 회사원. 잘 어울린다. 잘 봐요. 여기 썸이니까 아니 이렇게 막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손을 댈 수 없잖아, 그지? 잘 봐. 젊은이들에게 패기를 보여줄 테니까. 야, 열여덟 보여줘봐. 여자친구 어떻게 잡아줘야 돼? 야, 열여덟, 네 여자친구 오른쪽 다리가 부러졌어 지금. 야, 열여덟, 야, 야, 배에서 이상한 거 나오잖아. 야, 배에서 알 나와, 엄마. 옷 좀 내려. 산란기냐? 어, 배에서 알이 왜 나오는 거야? 깜짝 놀랐네. 옷 좀 좀만 내려봐. 옷을 좀만 내려. 그렇지. 옷이 작은 거야? 뭐 네 몸이 큰 거야? 옷이 작은 거야? 잘못 산 거야? 아, 네 몸이 커진 거야? 아? 선물을 받은 거야? 그러면 네가 산 거야? 근데 사이즈 자, 잘못 얘기한 거야? 아, 살이 쪘다고. 살이 찐 거 같긴 해. 어, 네, 네 배에서 이렇게 알 나오는 거 보니까 살이 찌- 아니, 내가, 내가 이거 보려고 내가 이 집, 이 짓거리 하는 건 아니잖아. 야, 여자친구야, 뭐 하냐? 남자친구 옷 좀, 좀 내려줘야지, 네가. 네가 할 일은 그거야. 남자친구는 티셔츠가 작아, 여자친구는 저기 가디건인지 배냇저고리인지 아무것도 모르겠어. 야, 니네가, 니네가 잘해야지. 지금부터 떨어, <laughs> 잠깐만, 아가씨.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거 바지예요, 레깅스예요? 레깅스죠? 레깅스죠? 난 진짜 전 세계에서 만든 발명품 중에 제일 잘 만든 게 레깅스 같아. 그럼 레깅스의 좋은 점이 뭐야? 사이즈의 구분이 없어. 집어넣으면 다 들어가지. 누가 보면 제주도 해녀인 줄 알겠다. 남자친구 필요한 사람 떨어지세요. 뿅. 남자친구 필요한 사람 떨어지세요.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뒤집지 마. 아니야, 아니야. 뒤집지 마. 아니야, 아니야. 그거 되게 보기가 안 좋아. 되게 보기가 안 좋아. 아, 이 아가씨 고집 되게 세네. 그냥 그 손만 넣으면 모든 게 편해진다니까? 그렇지. 아니. 근데 아가씨도 아가씨지만 저 밑에 있는 친구 되게 좋아한다. 절친이에요? 몇 년 친구인데? 칠 년? 어, 그럼 성인 돼서 만난, 아, 잠깐만. 아가씨 나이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스물일곱이라고 그랬잖아요. 아, 성인 됐을 때 갓 만난 친구예요? 아, 너무 그렇게 해맑게, 나 저 아가씨 이빨이 저렇게 건치인 거 처음 알았어. 아, 당신 친구가 이렇게 힘들게 날아다니고 있는데 저런 걸 보고 대리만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대리만족. 아가씨는 많이 못하니까 좀 살살 해드릴게. 준비됐죠? 지금부터 떨어지는 사람이 이 차 쏘는 겁니다. 일 차는 뭐 먹었어요? 회? 회? 오. 그러니까 회를 먹은, 먹, 먹을 때 더치페이로 해가지고 같이 먹은 거예요? 더치페이로 해서? 아니면은 누가 회비 걷어서.
회비, 회비가 남았어요? 안 남지? 그럼 야, 남자 일곱 명이 회 먹으면 얼마나 나올 텐데. 자, 여기 끝에 있는 총각 조금만 왼쪽으로 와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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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끝에 있는 총각. 어, 총각이 좀 왼쪽으로 오라고. 옆에 초등학생들 있잖아. 아, 중학생이 넷이 미안하다, 야. 자, 잘 들어요. 오른쪽 다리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오른쪽 다리가 바닥에서 떨어지면 그 사람이 이 차 쏘는 겁니다. 오른쪽 다리라 그랬어. <laughs> 오른쪽 다리가, 어쭈, 이 사람들 보게? 어, 네 명 다 왼쪽 손, 왼쪽 다리를 드네? 알았어. 자, 이번에 왼쪽 다리 드는 사람이, 왼쪽 다리가 바닥에 떨어지는 사람이 <laughs> 그럼 저 오른쪽 다리를 들어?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그래. 양쪽 중에 한쪽 다리라도 떨어지는 사람은 무조건, 아니야, 그건 반칙이지. 야, 똑같은 상황에서 해야지. 자, 양쪽 다리 중에 한쪽 다리라도 떨어지는 사람이 이 차 쏘는 거야. <laughs> 이 차 꽤 나온다. 어쭈, 이 사람들 보게? 허리를 움직여? 어쭈, 한 명은 의자에다 신발 끼고 버티고 있어. 두 명은 허리 움직이고 있어. 더럽게. 한 명은 얘도 신발 끼고 있네. 그래? 알았어. 그러면 공평하게 합시다. 자, 안 튀길 테니까 다 양쪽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해봐요. 안 튀길게요. 나란히 해봐요. 해봐요. 어. 하고 그 상태에서 뒤에를 잡는데 팔 끼지 말고 그대로 뒤에 잡아요. 그대로. 가로로 된 걸로 잡으면서. 그렇지. 어. 팔 끼는 거 반칙이야. 가로라고 해서 가로. 자, 이 중에서 한쪽 손이라도 떨어지는 사람이 이 차 쏘는 거야. 한쪽 손이라도 떨어지는 사람이 이 차 쏘는 거야. 야, 니들 우정이 이거밖에 안 돼? 야, 그냥 손 놓고 그냥 아니, 쿨하게 쏘면 되지, 멋있게. 와, 진짜 이 사람들 나빴다. 야, 저 쓰레빠 총각 봐봐. 쓰레빠 안 벗겨지겠다고 발가락 꼭 주먹 쥐고서 이러고 버티고 있는 거야? 와, 니들 진짜 못됐다. 와, 그게 이렇게 힘든, 힘든 일이야? 그래, 물론 일곱 명이 먹으면 술값이 많이 나오긴 해. 아니, 이게 그렇게 힘든가? 근데 백상투 총각 약간 조정석 씨 닮았네. 잘생겼네. 그 옆에 안경 낀 총각은 약간 물리학 전공할 것 같은 그런 얼굴이고. <laughs> 왜 이래 남자들끼리. 어디다가 얼굴을 묻어 이 남자야. 왜 친구 화장실에다가 얼굴을 묻고 그래. 잘생겼다고 칭찬해주니까. 아, 아까운 게 뭐냐면 저기 샌들 신는 총각, 이 총각이 떨어지는 거 일 순위였거든. 아, 아쉽네. 아, 나 이 열여덟 살 커플. 잠깐만. 이 열여덟 살 여학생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왜? 왜 이렇게 얼굴이 낯이 익지? 어, 너 얼굴 굉장히 낯이 익은데?
우리 월미도에서 본 적이 있니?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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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내 남학생 너가 참 대단한 게 뭐냐면 얘가 월미도 올 때 항상 여학생들만 데리고 왔거든? 처음으로 데려온 남자가 너야. 야, 영광인 줄 알아. 네 여자친구 다리가 부러졌다니까 좀 챙겨라. 아, 난 너의 배에서 알을 보고 싶지, 알을, 알을 보고 싶다는 게 아니야. 옆에 형아 봐봐. 어, 중사 형아 봐봐. 얼마나 멋있냐? 이러고 있다가 옆에 썸녀가 힘들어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같이 떨어져야지. 뭐하는 짓이야? 저기요, 당신이 글로 들어가면 관계가 굉장히 애매해져요. 저기요, 당신이 글로 가면 굉장히 애... 당신이 지금 남자 다섯 명 다 데리고 온 것 같잖아. 이 아가씨 욕심 되게 크네. 봐봐, 총각. 떨어지기 전에 잡아줘야 멋있는 남자야. 떨어진 다음에 잡아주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 자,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운전실 쪽으로 올라오시고요. 네, 구경하시는 분들 죄송한데 안 타실 거면 가세요. 얼마나 갈 데가 없으면 구경만 하고 있어. 돈이 없는 건가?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타고 싶은데 돈이 없는 사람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자존심은 있네. 손은 안 드네. 자, 저희는 조금 더 빠르게 갑니다. 꽉 잡으세요. 어, 파란색 착하네. 우리 애기 잘, 애기 잘, 잘 잡아주고 있네. 그래, 넌 잘 타니까 네가 할 일은 그거야. 어, 잘생겼다, 우리 명수애. 놀라지 마세요. 이 정도는 타야지. 형 조심해요. 중사래요. 주머니에 총 들어있을 수도 있어. 아, 진짜라니까. 아, 나 저 꼼대 옷 좀 내려주고 싶네, 진짜. 부자야? 집 부자야? 집에 방 몇 개야? 세 개. 화장실 몇 개야? 두 개. 부자 맞네. 야, 엄마 보고 차라리 이거 하나 사달라 그래. 디스코 이거 자체를. 이거 얼마 안 해. 삼억이면 돼. 야, 니네 아파트에다 놓고 그냥 니네끼리 타면 되지. 뭘 여기 와서 이러고 있어. 우리 스팸들도 만나주고, 경기도 김포에서 온 여학생들. 우리 저기 안경 안 끼, 안, 안 끼고 우리 핑크색. 어, 중학교 일 학년. 너 머리 스타일 보니까 한국 민속촌에서 알바 뛰다 온 거 같아, 이 녀석아. 자, 이렇게 만나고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 우리 빠르게 정리를 향해서 갑니다. 쉬세요. 아, 밑에 이용하실 분들 계시면 올라오세요. 저희가 주말을 맞이해서 군인은 공짜로 태워줍니다. 군인은 그냥 올라오세요. 단 상병까지만 공짜입니다. 병장은 돈 내고 타세요.
네. 장난하세요 지금? 안 돼요. 기다리세요. 이제 끝낼 거예요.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난 귀요미.
초등학생, 너 이 노래 모르지?
아, 결혼하셨어요? 이야, 남자 남자. 아, 잠깐만. 아, 귀요미, 귀요미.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이 노래가 어떤 노래인 줄 알아?
귀요미.
여기 있는 언니들이 다 한 번씩 동영상 촬영했던 노래야.
사도 귀요미.
집에 방문을 꼭 잠그고 동영상을 킨 다음에 어, 이, 다 이거 한 번씩 해봤어. 솔직히 안 해본 사람 없을걸? 했을 거 아니야. 뭔가 바지 터졌어? 바지 터졌어? 아, 더워서 그런 거지? 어, 팔뚝에 그림 있네. 멋있는데? 어, 우리 모차르트 옆에 팔뚝에 그림 있네? 열쇠야? 열쇠. 무슨 의미야? 집키라고? 뭔 또라이야? 아, 너 왼쪽에 이게 열쇠가 집키야? 지금 네 집키를 본따서 만든 게 그거야? 아, 진짜 월미도 이상한 사람 겁나 많아. 공부 열심히 해야지. 공부 열심히 하면 저 모차르트 집키 같은 오빠 만나야 돼. 자, 이제 우리는 빠르게 마무리 갈 거고 전과 동일합니다. 힘든 사람만 내리시면 돼요.
귀요미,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자, 고생들 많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무리하러 갑니다. 야, 핑크색 초딩들 떠들 시간 아니, 떠들 시간이 없는데? 그냥 죽을 수도 있어. 꽉 잡아야 돼. 잠깐만, 저 빨간색 담요 아가씨 지금 방금 되게 위험했던 거 알아요? 당신의 오른쪽 발 뒤꿈치가 옆에 있는 총각을 <laughs> 성별을 남자에서 여자로 바꿀 뻔했어요. 당신이 그 고통을 알아? 어? 남자 그 고통을 아냐고 이 아가씨가 깜짝 놀랐네. 발 뒤꿈치가 조금만 세워졌으면 이, 이 총각 큰일 났어. 병원 가야 돼. 자, 고생들 했어요. 이제 우리 마무리.
자, 마무리해요. 우리 안에 타신 분들, 오래 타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야, 자기 치마는 소중하고 옆에 있는 친구의 소중한 곳은 소중하지 않냐? 당신 치마만 소중하고 옆에 있는 총각의 어 그곳은 소중하지가 않아? 그렇게 발 뒤꿈치로 꼭 찍어야만 했었냐? 제대로 찍었으면 그 드라마 그 명대사 알아? 내가 그래 그거였어. 큰일 날 뻔했어. 남자친구 아니라 여자친구 될 뻔했어. 아, 저 총각 옆에 있는 총각 군대 안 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야, 그지? <laughs> 군대 안 갈 수 있었는데. 우리 애기들 수고했죠. 아, 참 뒤 돌아보는 거 겁나게 좋아하는 아가씨 수고했어요. 아, 근데 아가씨 뒤태가 너무 섹시하다. 바지가 얼마나 타이트하면 엉덩이 씹히지도 않아요. 우리 와사비 우리 애기 어머님 수고하셨고요. 우리 발가락으로 꼼지락거리고 있는 우리 애기 어머님 수고하셨고요. 차이나타운에서 알바 뛰다 온 것 같은 치마 입고 온 우리 꼬맹이 수고했고, 수원에서 온 우리 아가씨 수고했어요. 우리 양세찬 셉셉이 닮은 총각 수고했고, 여기 가운데 관절염 여자친구 여인 남자친구 수고하셨고요. 관절염이 뭐냐? 관절염이 그냥 무릎이 좀 안 좋다고 얘기해야지. 어디 가서 관절염이라고 얘기하지 마. 우리 모짜르트 수고했어. 괜찮지? 어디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드래곤볼이 나오거나 그런 건 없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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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군대 갈 수 있지? 어, 됐어 그러면. 만약에 그 터졌으면 얘가 얘가 책임졌어야 돼. 미안하지? 얼마나 근데 이 아가씨 은근히 즐기고 있는 것 같아. 그게 얼마나 아픈데. 조준 잘해라. 우리 수원 우리 열일곱 살 꼬맹이 수고했다. 네, 탈 만큼 탔어. 이제 한 시간 오십 분 됐다. 고생했다. 자, 여기까지만 만나드릴 거고 힘들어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내려드릴게요. 고생 많으셨고요.